네, 이 시간에는 어, 식물의 생식 어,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동물이나 식물이나 활동의 가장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생식 활동입니다. 우리가 어떤 그 생태계 동물이나 식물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 생식 활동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개념 확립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꽃을 아름답게 피우는 이유, 다 이런 것들이 다 어, 생식이고요. 그 애초에 아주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태초의 그 꽃들이 이렇게 오늘날 화려하게 큰 것도 다 이렇게 생식 활동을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생식은 크게 나눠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만은, 네, 아, 무성생식과 유성생식으로 나눌 수가 있지요. 무성생식 하면은, 예, 그 영양번식이라고도 하는데요. 예, 자기와 똑같은 백 퍼센트 완벽하게 자기와 똑같은 후손을 남기는 겁니다. 예, 이거 뭐 감자 같은 걸 우리가 쉽게 들 수 있지요. 예, 무성생식을 하고 튤립도 이제 그렇고요. 예, 이거는 뭐 곤충에 의지한다거나 바람에 의지한다거나 전혀 자기 힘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기와 백 퍼센트 똑같은, 어, 후손을 남기는데 그것이 큰 그 위험성을 초래하는 거지요. 자기와 백 퍼센트 똑같은 후손을 남긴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건 예가 하나 있습니다. 아일랜드의, 어, 그 십팔, 십팔 세기죠. 십팔 세기 아일랜드의 그 역병이 돌아서 이제 감자가 전멸했지 않습니까? 원래 감자는 아일랜드에서, 어, 감자 덕분에 감자가 나타나면서, 어, 식량이 해결되어서 삼백만의 인구가 일, 일 세기 만에 팔백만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다 십팔 세기에 감자 역병으로 감자가 전멸하는 바람에 팔백만 인구 중에서 백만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어, 칠백만 중에서 사백만이 미국으로 이민하게 됩니다. 굉장한 그 위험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똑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긴다는 것은 굉장히 이와 같이 위험성이 있는 겁니다. 그, 그 무성생식, 그러니까, 에, asexualism인데 무성생식, 포자생식, 특수한 무성생식, 포자생식도 있죠.
그 양치식물 같은 거지요. 어, 쇠뜨기 하나에 이백만 개의 포자를 이제 뭐 버섯도 그렇고요. 이런 특별 포자로 이제 생식하는 것도 이제 그 무성생식의 일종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성생식이 있죠. 유성생식은 예, 암술과 수술이 있는 거죠. 양성화죠. 그러니까 암술과 수술이 있어서 종자 번식을 하는 겁니다. 종자를 만드는 겁니다. 유성생식은 씨를 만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수술가루가 암술가루를 접촉해야 되는 것이죠. 네. 자, 유성생식을 또 나누어 볼 수 있으면 자가수분과 타가수분으로 나눌 수가 있지요. 자가수분은 자기 꽃 안에서 있는 암술과 수술이 이렇게 만나서 어, 수분을 하는 것이 됩니다. 그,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이제 꽃들은 어, 많은 부분이 이제 자가수분 능력이 있는 꽃들이 많습니다. 자기 어, 다 옆에 있는 이웃의 꽃이 신세지지 않고요. 또는 곤충이나 바람에 신세지지 않고도 혼자 산다. 이런 자가수분 안에는 폐쇄화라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그 폐쇄화는 어, 어, 제비꽃 같이 그 어, 충매화인데요, 원래는. 그러니까 이제 곤충들이 와서 이렇게 어, 타가수분 이렇게 어, 해주기를 바라는데 그게 잘 안 될 때는 자기가 폐쇄화를 만들어서 어, 폐쇄화가 그, 어, 에서 자기 혼자 해결한다 하는 것이고요. 어, 땅콩 같은 경우에는 땅 속에서 폐쇄화가 이제 생겨 여러 가지 모양의 폐쇄화가 있습니다. 네. 고마리 같은 경우에는 어, 폐쇄화가 땅속 뿌리에 이제 열리고요. 달개장풀 같은 경우에는 하루만 피는 꽃이죠. 예, 저, 저녁이 되어서 타, 어, 타가 수분이 여의치 않을 때는 저녁이 되었을 때 자, 자가 수분을 합니다. 처음에는 달개장풀이 처음에 이제 아치, 아침에 피었을 때는 어, 수술이 암술과 전혀 관심 없는 듯 있다가 어, 도저히 수분이 안 되면은 저녁에 시들으면은 어, 수술이 살며시 암술에 가서 접촉하게 되는 겁니다. 등대나물의 경우에는 또 특별합니다. 칠, 팔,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에 개방화가 피고요. 네 번째 마디는 폐쇄화가 핍니다. 그러니까 어, 개방화라는 거는 이렇게 충매화인데요. 충매가 어, 제대로 안, 안 될 때는 이제 폐쇄화를 통해서 이제 폐쇄화를 가동시키는 겁니다. 네.
사실 그 자가수분, 뭐 폐쇄화도 물론 자가수분입니다. 자가수분의 유리한 점과 불리한 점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정리하면, 자가수분은 자기와 꼭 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긴다. 꼭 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기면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뭐 혹한이 온다거나 또는 뭐 건조해진다거나 뭐 어쨌든 어 환경이 악화되면은 그걸 극복해 나가기 어렵지 않습니까? 딱 한 가지, 아까 감자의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근데 어 자가수분에 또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뭐냐 하면요, 어, 곤충을 기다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기다림이 지치는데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 기다리는 거 얼마나 지겹습니까? 또 예, 곤충을 이렇게 유혹하려고 얼마나 애씁니까? 꿀을 만든다거나 꽃을 예쁘게 피운다거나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필요 없습니다. 네, 또 암술 수술, 수술가루를 얼마나 많이 만듭니까? 필요 없습니다. 수술가루 한두 개만 만들면 그만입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그 유리한 점이 굉장히 많지요. 기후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때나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점도 많지만은 그 장점보다는 후손을, 건강한 후손, 여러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후손을 남기는 게 더 중요하니까 대부분은 타가수분을 선호하지요. 자가수분은 궁여지책입니다. 네. 자가불화합성, 이건 타가수분이지요. 다른 꽃의 어, 수, 어, 수술가루와 내 꽃의 암술가루가 이렇게 만나야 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풍매화도 있고요, 충매화도 있고요, 또 인위적으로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옥수수의 경우를 보면요, 암수가 서로 다른 때에 핍니다. 수꽃이 며칠 먼저 피었다가 시들고 난 다음에 암꽃이 핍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 자가수분은 불가능한 것이죠. 아예. 또 메타세콰이어나 소나무 이제 풍매하지 않습니까? 이런 건 풍매한데 원래 수꽃 가루가 수꽃이 위에 피고 암꽃이 아래 피어야 수꽃 가루가 떨어져서 암꽃이 붙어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원천적으로 어, 어, 싫어하니까 자가수분을요. 암꽃이 위에 피고 수꽃이 아래 핍니다. 그럼 만날 수가 없는 거죠. 네.
튤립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어, 그렇습니다. 튤립은 더 특별한 것이요. 이 옆에 있는 그 꽃의 꽃가루가 나한테 와서 이렇게 묻으면 되는 것이 무조건 그 옆에 있는 나 아닌 다른 어떤 종류는 다른 꽃의 그 꽃가루가 와서 묻으면 되는 게 타가수분인데, 튤립은 아무리 옆에 있어도 같은 품종이면 안 됩니다. 이건 튤립만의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다른 꽃이라 해도 나와 똑같은 품종이면 안 됩니다. 예. 분꽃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저녁에 피잖아요. 저녁에 꽃이 피는 시간과, 어, 충, 어, 그 수분을 도와주는 박각시 나방이 활동하는 시간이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어, 이렇게, 어, 수분을 도와주는 곤충과 오랜 기간 동안에 이, 그, 협력 관계가 유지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자가수분과 타가수분을 다 한꺼번에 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가 있지요. 벼는 근본적으로 풍매합니다. 그런데 자가수분도 하고요. 제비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고, 달개장풀도 어, 그렇고요. 독새풀이 좀 특별합니다. 독새풀은요, 예, 정말 특별한, 아주 독새풀은 특별한 진화를 해왔는데요. 밭에 있는 독새풀과 논에 있는 독새풀이 다릅니다. 네. 자, 밭에 있는 독새풀은 타가수분입니다. 밭이란 것은 뭡니까? 그 언제 갈아제칠지도 모르고 변화무쌍한 곳이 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화무쌍한 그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변화무쌍한 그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씨를 남겨야 되는데 그것은 어, 타가수분으로밖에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씨도 작습니다. 대량 생산을 합니다. 독새풀이 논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논은 어떻습니까? 일정하지 않습니까? 뭐, 어, 뭐 일 년에 몇 번 갈아엎는 것도 아니고요. 어, 일정한 그, 어, 그 좀 안정적이죠. 밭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그 씨앗이 크고요. 그냥 큰 대신에 적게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자가 수분을 해서 자기와 똑같은 것을 남긴다 그래도 논은 비교적 안정적인 그 환경을 유지하니까 괜찮다. 그래서 논과 밭의 그 대응 전략이 다릅니다. 굉장히 현명한 것이죠. 네, 능률적이고 생산적인 것이죠.
자, 큰 개불알꽃, 개불알 풀, 큰 개불알 풀은요, 이른 봄이 피잖아요. 꽃이 아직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꽃이. 근데 보통 꽃은 수술이 네 개 내지 다섯 개인데 개불알 풀은 수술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루밖에 안 피는데 이렇게 불리한 조건이 있는데 어떡하냐. 예, 충매화에 의지하다가, 아, 저녁에 일일화인데 저녁에 이제 그, 그 수, 수분이 안 된 채로 시들게 되면은 자기 수술이 자기 암수리가 접촉해서 자가 수분을 합니다. 식물마다 이게 생존 전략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가수분과 타가수분을 한, 한꺼번에 다 두 개 다, 어, 어, 채택하는 것도 있지만 무성생식과 유성생식을 다 같이 채택하는 것도 있습니다. 굉장히 안전한 방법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똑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길 수도 있지만, 예, 유성생식으로 해서 다른 다양한 씨를 남길 수도 있는, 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튤립이 그렇죠. 구근으로 이렇게, 어, 무성생식으로 하기도 하지만 꽃을 피워서 씨를 남겨서 그 유성, 어, 생식으로도 한다. 감자, 여러분 감자 꽃 보셨습니까? 에, 감자도 예쁜 꽃을 피워서, 어, 그 다음에, 어, 이와 그림처럼 씨도 남깁니다. 우리가 감자꽃을 볼 수 없는 것은 감자꽃이 피어서 감자꽃에 에너지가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꽃이 피기 전이나 이런 때 다 꺾어버리고 잘라버리잖아요. 왜냐? 그 에너지를 몽땅 감자 뿌리, 뿌리는 아니면 줄기인 그 감자, 우리가 먹는 감자에다가 영양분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꽃을 볼 기회가 별로 없고요. 씨는 더더군다나 볼 기회가 없지만 감자도 엄연하게, 어, 무성생식도 하지만 유성생식도 하는 겁니다. 네. 참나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특별합니다. 네, 무성, 유성생식도 물론 근본적으로 거기에 의존하지만, 어, 어, 그 무성생식도 왕성하게 합니다. 네, 잎 겨드랑이에 짙은 갈색의 주와 어, 조그만 알갱이를 생산해서 무성생식도 하고 유성생식도 하고, 서양 민들레 같은 경우에도, 어, 혼자서 해버리는 그 단위생식, 이건 또, 또 특별한 거죠. 단위생식이란 방법을 응용하기도 합니다. 네. 예. 그, 그 생식을 위해서 발화 시기를, 어, 어, 또 조정하는 식물도 있지요. 냉이는 일 년 내내, 어, 발화하지요. 예, 위험을 분산시키기 위한 거죠. 냉이는, 어, 어마어마한 씨가 땅속에 있다고 하죠. 그 예비 전력이 어마어마하지요. 일 년 내내 그것이 발화하면서, 어, 그, 어, 이제 그, 하고요. 네, 한번 정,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네.